<laughs>
もっさもっさもっさ華麗にひねってなんだなんだなんだなんだなんだなんだなんだ。
아, 24급이면 제가 못 이기죠. 한번 하실까요? 승부다!
렉사르.
렉사르.
그 상대는 우석.
웃어! 아, 트위치 이제 터졌나?
살아남지 못하리라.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야.
이리 와라.
좋은 거 나왔다. 이렇게 해서 막아주면 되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laughs> 뭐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이때 그거 있으면 좋은데. 아, 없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긴. 등가 교환해야지. <laughs> 등가 교환. <laughs> 아, 이거 등가 교환 메타로 가야 되나? <laughs>
내 밀림에서 나가!
오, 도발 하수인을 발견합니다. 공격력 3부였네. 와. 내 턴이네. 이거 하자. 뭐야? 천상의 보호막을 갖고 있는 곳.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다음 카드.
영원한 사냥을 시작하자.
이렇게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야지. 자식 야수를 소환하면. 아, 뭐야?
일단 하나 만들자. 아, 도발 없네. 비밀 하나 걸어주고 두더지 하나 내보내주고 이렇게 해야지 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하고
Job's done.
이렇게 가자. 와, 개 아픈데? 에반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쩔 수 없다. 잡아야지. 일단 이거 써야겠다. 살상면을 써서 그 다음에 때려주고 때려주고 그 다음에 소환해서 하나 더 만들자. 돌진! 돌진 좋지.
Job's done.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laughs> 고효율 개풀 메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laughs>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서리 늑대 부족이 간다.
이거 데미지가 4야. 3, 3, 6에 4 하면 안 되잖아.
길을 찾아야.
얘를 내보내자. 8에 더 탈걸. 아, 이거 할걸. 아, 잘못 냈어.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움직여야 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살수가 뭐죠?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편이네. 아이씨, 어떻게 하지? 이거 때리고, 로에 때리고, 얘로 얘 때리고,
흩어지.
때리고, 때리자. 아, 이게, 주문하면 있어도 지는데. 지지네. 지지. <laughs> 에?
승리는 자네 것일세.
왜요? 왜? 왜 지지? 그거 지지예요. 에이, 지지!